바둑학교에 입학하셔서 제대로 배워보세요. 한 달 4만원으로 최고의 강의를 시청할 수 있습니다.
것도 일로 두는 것도 아까 이렇게 둬서 살았다고 했죠. 예, 다 안 됩니다. 그럼 이제 이 모양도 여기를 이으면은 뭐가 되죠, 이건? 비기예요, 이거는. 예. 이제 잡으러 가려면 여기를 둬야 돼요. 여기가요. 그럼 이제 여기를 두고 나가고 있게 되면 이거는 기곡사가 아닙니다. 서로 못 들어가요. 비기예요. 예. 이은 다음에 한 번 더 들어가면 이게 사가 아니지 않습니까? 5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무조건 살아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못 들어갑니다. 흑, 백이 이런 데 단수 치면 이거는 죽어요. 막아서. 예, 이거 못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럼 때리면 기곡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못 들어가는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보시면 여기를 뒀을 때 백의 행마도 보시면 궁도를 넓히잖아요. 살라면 대체로 궁도를 넓히는 겁니다. 그리고 잡으러 갈 때도 이 궁도를 좁히고 나서 급소를 치는 거예요. 보통 근형 급소를 치는 경우도 있지만은 대체로 궁도를 좀 좁힙니다. 예. 그래서 이제 넓히는 거고. 이렇게 두는 게 최고 기분이 나빠요. 어렵습니다. 예. 일로 두면은 단수 치면 이건 폐 형태가 되죠. 그럼 이제 이어요, 이것도. 이제 이렇게 두는 거는 일로 이어서 아까하고 똑같아요. 비기입니다. 여기 두면 찝어 비기죠? 일로 붙여야 돼요. 잡으러 가려면. 이거는 사실 여기 다 어려우실 것 같은데. 모르겠죠, 이거는 사월을요. 여기 최고 고수님들도 모르실 것 같아요. 예, 아시나요? 이거 사월 보이시나요, 수읽기가? 원래는 이제 학생들이 있을 때는 상품 같은 거 이렇게 걸어놓고 <laughs> 맞히시면 상품 하나 드려야 되는데, 이런 어려운 분. 예? 예? 젖힌다고요?
아니, 그 아니, 아니, 제일 끝에.
열로요? 이쪽이요? 여기요? 여기는, 이거는 먹여치면 그냥 잡혔는데요. 단수 쳐도 이어서 세 개거든요, 돌이. 예. 네. 젖히면 이제 먹여쳐요.
그럼 이쪽에 아다리 해가 되는 거예요?
단수 치면 배가 되는 게.
예, 이렇게요?
아니, 예, 그 맥이
이어서 먹이치는 게 정답이에요, 정답은. 근데 요거는 보는데 그 이상 수읽기가 잘 안 되는 겁니다. 여기를 두고요.
배가 되는.
때릴 때 뒤로 또 칩니다. 이을 수는 없죠? 때려야 돼요. 그러면은 백이 또 때립니다. 역시 이을 수는 없죠. 또 때려야 돼요. 이제 있게 되면 이렇게 단수 쳐서 이게 뭐죠? 양패로 사는 거예요. 어렵죠, 이거는. 예. 이거는 너무 좀 많이 가서 <laughs> 예. 가다 보니까 이게 어려운 사활까지 가는데. 예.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가장 이제 요 형태의 사활은 그냥 알고 계셔야 돼요. 이거는 딱 그때 가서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 정도로 많이 나오는 형태입니다. 이건, 예, 그러니까 대국 중에도 많이 나오는 형태예요.
가입을 해놔야 돼.
예, 그러니까 이거 정석이거든요. 정석인데 상대가 이제 저초 이었는데, 예, 만약 이제 손을 뺄 수 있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살아있는데 가령 여기가 이렇게 돼갖고 뭐 여기 호구 쳐서 누가요? 단수까지 쳐서 이렇게 돼 있는데 살아있잖아요. 근데 한참 수읽기 하다가 가이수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모르니까요. 불안하잖아요. 예. 그리고 저희가 특히 이제 그 접바둑을 이렇게 두면은요, 실력이 한 3급 정도 두시는 분도 사활이 헷갈려갖고 가이수를 막 한두 번 더 하시는 분도 많아요. 그러니까 생각하는데 잘 모르겠거든요. 그리고 상대가 고수니까 불안하고, 그러니까 가이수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석점 바둑이, 쉽게 해서 5점 바둑이 가이수 한 번 하면 넉점 바둑이 되는 거예요. 두 번 가이수 하면 3점 바둑이 되는 거예요. 예, 차이가 확 납니다. 그래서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네, 이제 뭐, 딴 길로 갔는데요. 이제 보통 이제 날일자로 갑니다. 일로 막아야 될까요? 일로 막아야 될까요?
의외로 먹어요.
네, 우위로 막아야죠. 일로 막는 거는 나오고 여기 약점이 있어서 기분 나쁜 거예요. 근데 요 형태가 이제 여기서 또 나오지만 날일자 있을 때도 나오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볼까요? 날일자에서도 이렇게 두잖아요, 실전에. 예. 그래서 날일자는 뭐 물론 들어갈 때도 있지만 대체로 잘 안 들어가는 편이거든요. 이제 요 형태는 어디로 막아야죠? 아니죠. 이거는 일로 막아야죠. 아까하고 차이가 뭐죠?
이 형태는 못 살았어요, 백이. 한 번 더 둬야 돼요. 이것도 이제 어떻게 잡으러 갑니까? 잡으러 가려면? 아래를 젖혀야죠. 그죠? 네, 아래를 젖히고 꼬부리면 또 반대로 젖혀서. 아까 공부한 거하고 거의 비슷하지 않습니까? 여기 돌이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똑같아요. 오히려 똑같잖아요. 그죠? 오히려 백이 더 기분 나쁘죠. 그래서 이거는 백이 잡힌 거예요. 근데 아까 형태는 보시면 이거는 젖혀도 이렇게 받으면 살아있어요. 차이가 그 한 번 더 둬야 되고 안 두는 그 차이입니다. 엄청나게 큰 차이죠. 그럼 이 형태는 끊으면은 약점이 기분 나쁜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위로 막아야 돼요. 지금은요. 그러니까 이게 위에서 막았다고 해서 여기서도 위로 막으시면 안 되고 또 이쪽에서는 아까 일로 막아 헷갈리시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해하시죠? 예? 일로 막는 게 선수일 때는 일로 막고요. 그렇지 않으면 두터운 거는 일로 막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길 두고요. 막습니다. 그럼 이제 백은 찍고 젖히고요. 잇고 이렇게 지키는 게 이제 이건 약점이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두는 게 이제 보통입니다. 물론 경우에 따라서 일로 이렇게 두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 아, 나는 있는 게 좋다 그러면 이어도 돼요. 근데 점수로 따지면 여기가 가장 약간이라도 더 좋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차이는 굉장히 미묘하기 때문에 어떻게 둬도 좋습니다. 세력이 좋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장수들은 사슬에다 걸치는 게
그래서 이제 예, 그거는 또 다른 얘기라서. 예.
사슬에다 걸치는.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은 이쪽을 걸치면 이제 이렇게 협공이나 이런 수는 잘 안 둬요. 이 모양이 좋기 때문에 받아주는 게 주로 많습니다. 그럼 이제 이쪽으로 걸칠 때는 네, 이거는 협공이 좀 더 많습니다. 네. 이쪽을 이제 협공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를 3, 3을 들어가면 이제 이정석은 다 아시죠? 예.
네, 여기까지 이제 정석을 하고 흑이 이제 손 빼서 걸친다든지 합니다. 그러면 여기 돌이 있을 때는 요 자세가 흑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물론 3-3 들어가는 경우도 있지만은 뭐 일로 뛴다든지 반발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협공할 양걸침을 하기도 하고요. 이쪽을 가고 여기 돌 때 요 쉬어가는 수. 이거 많이 보셨나요? 이 쉬어가는 수도 많이 두는 수입니다. 이제 보통은 이제 이렇게 두고 받고 기어서요. 네, 여기까지가 이제 보통 정석입니다. 그러면 3, 3을 들어가는 게 이제 보통이고요. 예. 물론 뭐 이런 데 막 지킬 수도 있어요. 여기가 끼워서 두는 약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방비하기 위해서도 3, 3 들어가는 거예요. 이 형태가 보시면 여길 두고요. 이렇게 두고 가령 이제 있고 이렇게 살면은요. 여기 끼우면은 될까요, 안 될까요? 네, 끼우는 수가 좋은 수일까요, 아닐까요? 아주 나쁜 수입니다. 예. 지금은 이거 진짜 작은 집이 되어버렸어요. 여기 뒤로 치고 받을 때 호구 쳐도 그만이고요. 이어도 그만이고요. 이거 끊으면 그냥 버려요. 엄청 작은 겁니다. 이거 먹으려고 하면 안 돼요, 지금은. 예. 근데 여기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은 이거는 큰 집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3, 3을 들어가는 거고요. 또 한 가지가 이제 여기를 두고 여기 뒀을 때 이제 밖으로 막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정석에서. 그건 이제 호구 치고 이렇게 되고 이것도 끼우는 수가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안 좋아.
이거는 보면은 여기를 두고요. 받고 가래 이제 호구를 치고 끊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해도 이 돌이 살아있어요. 끄는 의미가 없어요. 예. 그래서 이제 여기 들어가는 거는 간접 보강입니다. 예. 직접 보강은 아까 보여드렸듯이 여기를 잇는다든지 여기를 둔다든지 여기를 두는 게 이제 직접 보강이고요. 3, 3 들어가는 건 간접 보강입니다. 그럼 이제 한번 문제를 매깁니다. 그럼 흑은 끼우는 수가 나쁩니다. 이거는 이제 실전에 많이 나오는 맥이에요. 끼우지 않고 그러면 어딜 둬야 될까요? 여기 근처에.
예? 여길 넘어요? 지금 아까 이렇게 먹는 것도 작다 그랬는데. 네? 네, 맞아요. 이 껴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껴붙이는 맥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껴붙이고 여기로 이으면 이렇게 한 칸을 띱니다. 이으면 이 모양이 무겁잖아요, 지금. 이러고 공격을 합니다. 씌운다든지 해서 전체를 이제 공격을 하는 겁니다. 반대로 또 일로 이어도 가령 일로 늘고요. 뭐 받아준다든지 하면 이렇게 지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일로 붙여서 뭐 지킬 수도 있고요. 돌을 무겁게 만드는 거예요, 지금. 예, 그래서 껴붙이는 수가 맥입니다. 많이요. 이런 형태에서도 이제 이렇게 껴붙이는 경우가 있어요. 예. 하고 치면 늘고요. 이으면 이렇게 젖혀서 다음에 단수 치면 역시 모양이 우그러졌거든요. 그러니까 껴붙이는 맥은 굉장히 많이 나오는 맥입니다, 지금. 예.
사범님 안녕하세요. 우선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둑 프로기사 김만수입니다.
이번에 굉장히 새로운 책을 내셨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어떤 책을 내셨나요?
네, 4월 20일에 초반 70수라는 새로운 강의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초반 70수는 AI 방식으로 만들었다면서요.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네, 현대는 인공지능의 시대죠. 근데 인공지능이라는 거는 대량의 데이터를 집어넣어서 핵심을 추출하는 원리잖아요. 이번 초반 70수도 AI 방식을 도입해서 여러분의 바둑 1만 판 속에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핵심 원리 100가지를 추출하는 방식으로 강좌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군요. 고생하셨네요. 4단계 수준별 학습은 어떤 뜻인가요?
제가 여러분들 바둑 1만 판을 보다 보니까 대략 4단계로 나누어지더라고요. 우선 바둑 처음 배우시고 한 기원 7급 요 정도 두시는 분들이 1단계인데 한 절반 이상은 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7급부터 5급까지라 그러죠. 온라인으로 한 3단 정도 되시는 분들인데요. 요 정도 기량도 한 30%는 더 있는 것 같고요. 흔히 얘기하는 5급, 이런 분들도 어떻게 보면 상위 20% 안에 드는 잘 두시는 분들이에요.
흔히 1급이 대단하다 대단하다 하는데 역시 한 상위 1% 정도가 1급인 것 같아요. 문제는 이렇게 기력대가 다양하다고 보니까 하나의 바둑책 안에 모든 단계를 다 집어넣을 수 없다는 현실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둑 공부는 너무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현실적인 문제에서 출발을 한 게 바로 이 4단계로 나누는 방식이었고요. 또 하나 추가된 게 여러분들 입장에서 보면은 너무 어려운 거를 많이 하다 보면은 포기가 빨라집니다. 하지만 4단계로 나누어진 부분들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시작하시다 보면은 1단계에 계신 7급 이하 분들이라도 충분히 배울 수 있을 것 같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1단계 7급 이하분들은 여전히 어렵지 않나요?
네, 사실 그런 부분을 제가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흔히 우리가 이게 중도에 포기하는 사람은 이제 수포자, 바포자 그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처음 100개 강의에서 17개 강의를 정말 탄탄하게 기본기를 닦는 이 과정을 생각해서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기만 잘 닦으시면은 포기하지 않고 아마 고수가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군요. 나선형 수업이란 어떤 의미지요?
네, 나선형 수업도 이번에 AI 방식 도입과 함께 제가 나름대로 굉장히 고민해서 만든 수업 방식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강좌는 그냥 나열식이죠. 1번부터 10번까지 그냥 쭉 나가는 방식이죠. 볼 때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보고 나서 다 잊어버리지 않나요? 나선형 수업이란 같은 원리지만 4단계로 나누어졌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즉 하나의 수업이라도 4단계에 걸쳐서 반복적으로 수업하는 방식입니다. 같은 주제가 4번 반복되니까 이를 나선형 수업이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초반 70수는 전용 어플 및 홈페이지에서 문제풀이를 겸한다면서요?
네, 기존의 USB 강의는 여러분들이 일방적으로 보시는 한 방향 공부하는 방식이죠. 하지만 바둑학교 전용 모바일과 홈페이지에서 나오는 영상과 문제를 보시면 내가 이해를 잘 했는지 아니면 내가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나아졌는지를 확인하면서 이 강좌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100개 강좌 더불어 약 2000개의 문제를 푸시면은 정말 바둑이 안 늘 수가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책도 주나요?
그럼요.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 아직도 많이 계시죠? 자, 초반 70수 강의를 구입하시면 어플 이용권과 교재, USB를 배송해 드립니다.
가격이 올랐을 것 같아요.
네, 좀 올렸어야 <laughs> 되는데요. 하지만 기존 가격과 동일하게 역시 9만원입니다. 나름 힘든 결정이었는데 여러분들께서 많이 좀 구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초반 70수 강의는 제 15년 지도 경력의 노하우를 모두 쏟아 부었습니다. 또 고민해서 만들었는데요. 한 6개월 정도 고민해서 만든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서 아마 이 강좌를 보고 바둑에 조금이라도 느신다면 큰 보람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